요셉의 집에서 이제 대연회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형제들은 그 다음날 이제 가나안 땅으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필요한 양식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옥중에 갇혀있던 시므온도 다시 찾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들의 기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다의 심령은 말할 필요가 더 없을 것입니다. 유다는 이제 아버지 야곱을 당당하게 만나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을 만나게 되면 아마 유다는 이렇게 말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버지, 그것 보십시오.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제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이렇게 우리가 복을 받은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형제들은 모두 부푼 가슴을 안고 이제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이런 생각에 들떠 있는 동안 하나님의 사람 요셉은 전혀 다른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형들을 그냥 보낼 생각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베냐민을 이제 형들로부터 보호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호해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형들만 보내고 베냐민은 그냥 애굽에 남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이 일을 역시 자신의 충실한 청지기를 통해서 수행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청지기에게 모든 형제들의 자루에 양식을 채우고 돈도 채우라고 명령을 한 다음에 베냐민 자루에는 네 잔, 즉 은잔을 넣으라고 명령을 하였습니다. 그 잔은 분명히 요셉이 형들과 함께 연회를 즐기면서 보여주었던 잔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 잔은 형제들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잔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아무도 모르게 감추어둔 잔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누군가의 자루 속에서 그 은잔이 발견이 된다면 그 자루의 주인은 그 잔이 탐이 나서 훔친 것이 너무나 분명한 것입니다. 요셉은 의도적으로 그 잔을 사용하였던 것입니다. 요셉의 계획과는 달리 요셉의 형들은 베냐민을 버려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베냐민과 함께 요셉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베냐민과 함께 가나안으로 돌아가야만 하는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설명을 듣고 요셉은 통곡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자신의 정체까지 밝혀 드러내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가장 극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요셉의 형들이 출발하자마자 이제 청지기를 보냅니다. 청지기를 통해서 그들의 보다 솔직한 태도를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청지기가 도착하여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찌하여 악을 서두러 갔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영문을 전혀 몰랐던 형제들은 당연히 자신들의 무죄를 주장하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들은 결단코 도둑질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면서 두 가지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요셉에게 제공한 돈도 가나안 땅에서 가져온 돈이고 만일 돈 욕심이 있다면 가져오지 않았을 것이다. 어떻게 주인의 집에서 우리가 도둑질을 하겠는가 하는 것이 첫 번째 주장이면, 두 번째는 만일 그 잔이 발견되면 그 사람은 당연히 죽어야 하고 자신들 모두가 종이 되겠다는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그렇게 말하자 종은 다음과 같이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좋다. 너희 말대로 하겠다. 그러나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이 되면 그는 우리의 종이 될 것이요 너희들에게는 책망이 없노라 했습니다. 요셉의 종의 요구 조건은 훨씬 더 양호한 그런 것을 보게, 양호한 조건임을 보게 됩니다. 요셉의 형들은 죽음을 걸고 맹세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종은 오히려 그 조건을 완화시켜서 바로 그 사람만 종이 되도록 하겠다고 약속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둘 사이에 이제 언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자신의 무죄를 너무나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급히 자루를 다 풀어보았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자신의 무죄를 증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나이 많은 자로부터 이제 짐을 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때 요셉의 형들의 심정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정말 하늘이 무너진다는 말은 바로 이럴 때 사용되는 표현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과 요셉의 종은 자루를 열기 전에 이미 언약을 체결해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베냐민을 보호할 방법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큰 슬픔에 잠겨서 그들의 옷을 찢고 각기 짐을 싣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셉이 죽었다고 했을 때 야곱이 옷을 찢었듯이 이제 형제들은 베냐민이 죽게 되었다는 생각에 그들의 옷을 찢었을 것입니다. 요셉의 채색 옷 때문에 요셉을 시기한 형들은 이제 옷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어졌습니다. 아마도 종은 너희들은 가도 좋다, 베냐민만 데리고 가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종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함께 요셉의 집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 잔이 발견되었을 때 요셉의 형들은 서로를 탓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베냐민, 너가 그랬냐? 아니면 이삭을 너가 했느냐? 너가 아니면 누가 했느냐? 짐을 좀 잘 챙기지 그래서 이것 다 너의 책임이야. 그러니까 너가 알아서 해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두 명은 어쩌면 그냥 돌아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잘못하면 평생 노예로 살아갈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제 모두가 한 몸처럼 움직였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는 누구의 책임을 따지는 것이 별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책임과 상관없이 이제 베냐민이 종이 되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들은 얼마든지 베냐민을 두고 떠날 수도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냥 베냐민에게 책임을 다 지우고 가나안으로 돌아가 버리면 그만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종을 떠나보내고 그 자리에서 서 있었습니다. 종을 보낸 요셉은 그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겠습니까? 요셉은 과연 베냐민만 올 것인가? 아니면 형제들이 다 함께 올 것인가? 이것을 매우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일단 그 형제들이 다 돌아온 것을 보고 요셉은 정말 좀 의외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집 앞에서 베냐민을 기다리고 있었던 요셉은 베냐민을 기다리고 있던 요셉을 보자 형제들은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화난 목소리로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 잘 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고 말을 했습니다. 요셉의 말에 형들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런 경우 변명이 오히려 상대방을 더 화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유다가 나서서 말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적발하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종이 되겠나이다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악이라는 것은 은잔 그것만 훔친 것을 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은잔과는 지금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이 옛 죄악을 이렇게 드러내셨다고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이미 앞에 38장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얼마나 악한 사람인지를 공개적으로 드러낸 것을 깊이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유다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옛날 죄에 대해서 지금 심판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잔이 베냐민에게서 발견되었다 할지라도 자신들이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전과 같은 신앙의 수준이었다면 유다가 결코 이런 생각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오랫동안 훈련을 통하여 요셉의 형제들은 그야말로 많이 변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베냐민과 운명을 함께 하겠다고 요셉에게 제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는 이미 집을 떠나기 전에 야곱에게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아니하면 자신이 영원히 죄를 짓게 될 것이라고 자기 저주로 맹세까지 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 제안은 요셉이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스스로 종이 되겠다고 하는데 싫어할 주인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유다가 이렇게 제안을 하자 요셉은 종이 말했던 것과 동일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결코 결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나의 종이 되고 너희는 그냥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돌아 올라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요셉의 의지는 정말 매우 단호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요셉은 자신이 약속과 원칙에 충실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베냐민을 보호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요셉의 단호한 결론에 이제 베냐민과 함께 종이 되는 것도 불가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형들은 할 일을 다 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형들이 이전과 같이 야곱에게 여러 가지로 변명을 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요셉을 팔 때에도 요셉의 옷에 짐승의 피를 발라서 야곱에게 그 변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그 거짓으로 변명을 하였지만 이제는 진실로서, 그때는 거짓으로 변명을 하였지만 이제는 진실로서 변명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베냐민만 남으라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형제들에게는 이제 선택의 여지는 없었던 것입니다. 요셉의 입장에서는 베냐민만 남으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많은 호의를 베푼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최후 통첩은 형제들에게 매우 우호적으로 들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20여 년 전 도단성에서 요셉을 겨우 은 20에 팔았습니다. 요셉을 노예로 팔았던 그들입니다. 이제 베냐민을 노예로 팔게 되면 자신들은 자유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베냐민을 구하기 위해서 모두가 죽을 준비까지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베냐민을 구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최종 판결이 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일한 희망은 재판장인 요셉에게 자비를 호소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창세기는 유다와 요셉의 대화를 변호인과 재판장인 관점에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다가 요셉에게 가까이 가서 마지막 호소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청컨대 종으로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고하게 하옵소서. 저의 종에게 노하지 마옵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십니다. 라고 호소를 합니다. 여기서 말 한마디 잘못해서 요셉을 노하게 했다가는 모든 형제들이 이제 몰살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유다가 그동안의 일을 설명하게 됩니다. 유다의 변론은 정말 창세기에서 가장 긴 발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마 성경에서 가장 감동적인 연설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유다가 긴 말로 요셉에게 이야기를 하였지만 결론은 33절과 34절에 있습니다. 자기가 베냐민 대신에 종이 되도록 해달라는 결론입니다. 유다는 특히 베냐민과 야곱의 생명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여러 곳에서 강조하고 여러 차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소개해보면 22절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라고 했고, 29절에 가서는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또 30절에 가서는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했습니다. 그리고 31절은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라고 했고, 34절에 가서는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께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께 미침을 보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유다는 이렇게 자신의 아버지에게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않으면 영원히 죄를 지을 것이라고 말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야곱에게 한 약속을 지키게 해달라고 호소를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보면 오늘 본문의 주제는 형제들을 서로 목숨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그것이 주제가 아닙니다. 또 유다가 염려한 것은 베냐민 자체가 아니라 야곱의 생명이 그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베냐민이 요셉의 이야기에서 아무런 지금 역할을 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은 그렇게 놀랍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늘 본문의 주제가 아버지를 목숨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도 아닐 것입니다. 성경은 왜냐하면 단순한 도덕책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유다의 말을 들었던 것도 단지 베냐민에 대한 유다의 희생적인 사랑 때문이 아닙니다. 유다의 말에 감동을 받은 것도 아니고 유다 말 자체는 역시 타당했습니다. 유다의 말의 핵심은 뭐냐 하면 베냐민의 생명과 그의 아버지의 생명이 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베냐민의 생명과 그 아버지의 생명이 서로 떨어질 수 없다는 것이 유다의 말의 핵심인 것입니다. 유다의 말이 맞다면 요셉은 더 이상 베냐민만 데리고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요셉의 형제들도 역시 베냐민 없이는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아버지를 죽음으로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구나 유다는 자기의 저주의 맹세까지 하면서 베냐민을 데리고 왔던 것입니다. 이제 요셉은 베냐민을 돌려보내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버지의 생명이 위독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도 요셉도 역시 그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형들이 베냐민을 목숨을 걸고 지키겠다는 그 의지를 확인한 이상 베냐민에 대해서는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교회를 어떻게 지키고 보호하고 계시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가장 작은 자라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까지 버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 간의 사랑에 대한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에 먼저 보내신 것도 바로 모든 백성들을 한 명도 놓치지 않고 다 구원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들에게도 늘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냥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손수 육신의 몸을 입고 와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뜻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만 아버지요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 하늘나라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생명들을 생각할 수 있는 아버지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잘못된 길을 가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정말 주님의 복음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요 정말 오늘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로 묶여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만 아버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주님의 구원의 그 은총을 입도록 우리가 애쓰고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204자입니다. 주의 말씀 듣.